김재환 에듀윌 대표가 직원들과 만난 자리에서 회사 비방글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드러냈습니다. 최근 블라인드에 올라오는 글 중 일부가 부적절하다고 보고 있는 것인데요. 김 대표는 고의적인 비난글은 회사에 대한 애사심이 없는 것이고 같이 하기 힘들다는 뜻을 전했습니다. 지난 삼월 삼십일일 에듀윌은 김 대표 주재로 직원들과 미팅을 진행했습니다. 회사 경영 상황과 향후 발전 방향에 대해 얘기하는 자리였습니다. 김 대표는 회사의 사정이 여의치 않은 것이 우리의 책임이기 때문에 함께 이겨내자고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영업이익이 오르면 적절한 보상을 하겠다고도 했습니다. 다만 김 대표는 최근 블라인드에 잇따라 게시되고 있는 불만 담긴 글을 자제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월급 루팡, 즉 공공연한 태업을 권유하는 글, 회사기밀자료 유출, 근거 없는 악성 루머 유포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명한 것으로 해석됩니다. 다만 이 과정에서 고의적으로 회사를 비난하고 거짓 정보를 흘리고 다니는 직원들은 다른 진로를 알아보는 것이 좋겠다는 취지의 발언이 나와 일부 직원들의 반감을 부르기도 했습니다. 앞서 에듀윌은 선도적으로 주 사 일 근무제를 도입했다. 다시 후퇴 수순을 밟으면서 극심한 진통을 겪는 중입니다. 올해 삼월부터 일부 부서에 한해 주 오 일 근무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. 연봉은 동결됐고 집중 휴식시간, 복지포인트, 상여금 등도 모두 잠정 중단된 상황입니다. 뉴스토마토 변소인입니다.